근데 이걸 또 이렇게 올렸을 때 또 공간을 넓게 사용하실 수 있어가지고. 여봉이들 안녕! 여봉카의 선혜입니다. 오늘은 우리 여봉이들에게 오랜만에 그랜저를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요. 이 차는 현대 더 뉴 그랜저 IG 가솔린 2.5 캘리그래피 모델이고요. 차량의 연식은 2020년식, 총 주행거리 10만 2천 킬로대 완전 무사고에 출고가가 4,345만 원인데 오늘 가격 2,460만 원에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 그랜저 IG 전기형에서 거의 앞쪽에 도어 빼고는 풀 체인지가 됐다고 할 정도로 많이 바뀐 모델인데, 문제는 가격도 풀 체인지급으로 올라서 상당히 말이 많았던 그 모델입니다. 7세대로 신형이 나오면서 그릴 디자인이 일직선의 디지털 사운드 같은 약간 전기차 같은 디자인으로 바뀌어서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 전기차 같은 디자인을 싫어하시는 분들께서 많이 찾으시는 모델이 20년식 그랜저고요. 7세대 그 그랜저보다도 훨씬 더 좋은 주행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많은 리뷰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20년식의 그랜저 과연 전면부는 어떤 디자인을 하고 있는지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참 이 현대 그랜저는 뭐 아니면 도인 것 같아요. 지금 보신 20년식 그랜저는 마름저라는 <laughs> 별명이 있을 정도로 마름모의 디자인이 아주 전체적으로 싹 다 들어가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크롬 소재로 일정한 패턴으로 마름모가 들어가 있는데 아래쪽에 하단 그릴도 다 마름모로 되어 있어요. 마름모의 전면 그릴에 어떤 특징이 있냐, 전면 그릴의 앞쪽으로 이렇게 5개의 마름모에 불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입체적인 효과까지 있어서 디자인적으로 저는 아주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요. 소나타나 아니면 아반떼 같은 좀 어린 친구들이 타는 차량보다도 확실히 좀 나이대가 있는 분들이 타는 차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좀 드는 얌전하고 고급진 전면 디자인을 띠고 있다.
아님 말고.
요 가운데 있는 엔진은 직렬 4기통 2.5 가솔린 자연 흡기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전륜 구동 방식이다 보니 가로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최대 출력은 198 정도, 그리고 최대 토크는 25.3, 복합 연비가 제가 알기로는 11.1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제 차가 복합 연비가 최대 12.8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도 잘 밟으면 18까지 나와요. 요 그랜저도 잘 밟으면 16, 17까지는 충분히 나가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2.5 자연흡기 이 엔진이 신형 그랜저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 신형 그랜저의 더 커진 차체를 끌고 가기에는 출력이 조금 부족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엔진룸을 열었으니까 이 고질병 파트를 그냥 <laughs> 넘어갈 수가 없겠는데요. 엔진룸에서 가장 흔하게 보이는 고질병이 누유잖아요. 그랜저 모델도 누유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그랜저 IG를 구매하실 때 엔진의 누유를 살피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모델은 이 엔진 앞쪽보다는 이 뒤쪽에 누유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뒤쪽도 한번 잘 살펴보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님 말고.
가장 먼저 바퀴 자랑을 조금 해보고 싶은데요. 이 휠 디자인을 보시면 이제 19인치 캘리그래피 전용 휠이 들어가 있어요. BMW나 포르쉐 같은 거 사도 이제 뭐 M팩 전용 휠 이런 거 이제 들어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랜저 중에서도 캘리그래피 상위 트림에 적용되는 이런 입체적인 휠 모양새를 띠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고질병 하나를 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다들 들어나 보셨을까요? 등속 조인트 그리스 누유라고 하는데요. 바퀴 안쪽을 보시면 등속 조인트가 기계가 막 돌아가면서 베어링의 고무가 찢어지면서 그 안에 있는 기름이 밖으로 새는 이 고질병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 일단 운전을 하시다가 그냥 난 쭉 주행을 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걸리는 게 없는데 뭔가 어디선가 탁탁 하는 소리가 난다 하시면은 이 등속 조인트 그리스 누유를 한 번씩 의심을 해 보셔야 되고요. 이거를 굳이 이제 정비소에 가지 않더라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대요. 저희가 이렇게 바퀴를 바깥쪽으로 돌려놨는데 이제 이 안쪽으로 플래시를 비춰서 사진을 탁 찍어 보시면 누유가 된 거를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면부 쪽으로 가보면 고질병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C pillar 쪽에 요 크롬 마감 쪽에 몰딩이 조금 뜨는 고질병이 있다. 아님 말고. 이게 연식은 5년식 정도 됐는데 10만 킬로를 타시다 보니 세월의 풍파라고 할까요? 조금 색바른 느낌이 중간중간에 뜨문뜨문 있어요. 손때를 많이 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광택제로 한번 싹 닦아내고 외부 세차 맡기면 또 세차 되잖아요. 확실히 측면부에서 이제 휠베이스가 길다 보니까 내부 공간도 넓지 않을까 예상을 했었는데 마찬가지로 트렁크 공간은 상당히 깊게 들어가 있다. 또 위쪽에 높이까지도 어느 정도 조금 높게 빠져 있어요. 그래서 골프백을 3개 정도는 위면은 무리 없이 들어가고 구겨서 넣으시면 4개까지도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확실히 이게 키로수보다는 연식이 짧을수록 내부 컨디션이 좀 좋은 것 같아요. 느껴지는 이 실내 인테리어부터가 확실히 고급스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전 이제 이렇게 포인트가 있는 컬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아예 블랙도 아니고 살짝 짙은 회색으로 마감을 해놓는 것도 되게 고급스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씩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핸들이 역시 10만 킬로를 운전하시다 보니까 까졌어요. 이게 조금 이쪽에 가죽이 좀 까져가지고 약간의 사용감이 보이기는 하나 조금의 까짐 빼고는 그렇게 특이하게 해진 부분은 없습니다. 오늘 차량은 이 핸들에도 고질병이 하나 있어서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MDPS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약자인지는 제가 외우지를 못해서 잘 모르겠다만 어떤 고질병이냐면 핸들에서 이제 잡음이 들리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사실 제가 요거를 지금 몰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형태의 잡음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뭔가 동승자는 잘 못 느끼는데 운전하는 사람은 느낄 수 있는 소음들이 있거든요. 그런 소음들이 핸들에서 난다고 합니다. 만약에 중고차를 딱 보러 오셨을 때 내가 그랜저를 보고 있다 하시면은 핸들 좌우로 돌려보시면서 잡음이 나는지 안 나는지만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팁이 될 것 같습니다. 클러스터는 디지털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은 저희가 에코 모드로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초록빛으로 나오지만 이거 드라이브 모드 바꿔가지고 스포츠면 빨간색 이렇게 또 바꿔보실 수 있으니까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어서 옆쪽에 이렇게 또 전자식 디스플레이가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도 좀 예쁜 것 같아요. 운전석 쪽 끝부분부터 이렇게 굴곡지게 올라와서 클러스터를 지나서 옆에 보조석까지 이렇게 딱 떨어지는 하이 글로시와 크롬의 요 라인감. 이제 이 디스플레이 안에서 여러 가지를 해보실 수 있는데 뭐 차량으로 딱 들어가 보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조절해 보실 수 있겠고 공조, 시트, 라이트까지 또 이렇게 컬러를 바꿔보시면서 방향 위치까지도 조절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공조 버튼들이 어느 정도의 물리 버튼도 적용이 되어 있지만 디스플레이로 열선 핸들, 이런 송풍의 방향, 에어컨의 강도 조절까지 해보시고 보조석과 운전석 각각의 자리마다 냉방 온도까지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기어들이 이제 있습니다. 요즘 많이 타신 테슬라는 디스플레이 안에서 <laughs> 기어를 조절을 하시고 벤츠는 칼럼식 기어를 쓰고 아날로그 스틱형 기어도 있고 다이얼식도 있고 이제는 버튼식 기어까지 이렇게 5가지 정도의 기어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호불호가 좀 심한 버튼식 기어, 저는 별로예요. 글쎄 또 모르겠어요. 이걸 또 타다 보면 익숙해질 것 같기는 한데 버튼식 기어가 워낙 좀 호불호가 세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션은 자동 8단 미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가솔린 모델만 자동 8단이고 이제 LPG랑 하이브리드는 6단이 적용이 된다고 하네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렇게 위쪽으로 당기면 잠기는 식이고 아래쪽으로 누르면 풀리는 형태의 레버식입니다. 오토 홀드 버튼 당연히 그 아래쪽에 있고 이제 콘솔 박스도 이렇게 작은 서랍 형태 하나, 깊이감이 나쁘지 않은 이 정도 깊이감의 콘솔 박스가 있습니다. 하나의 특이점이 있다면 블랙박스가 없거든요. 그래서 어딨나 했더니 룸미러와 연결이 되어 있는 이 네모난 박스가 빌트인 블랙박스입니다. 지금 보시는 그랜저 차량의 장점 중에 하나는 이렇게 빌트인 블랙박스와 HUD까지 탑재가 되어 있다. 확실히 최상위 트림이다 보니까 운전하실 때 너무 편하실 것 같아요. 보조해주는 시스템도 많고 내부도 굉장히 깔끔하고 디자인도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아님 말고. 2열도 확실히 1열과 똑같은 디자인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넓어요. 특히 이 아래쪽에 legroom이 지금 제가 다리를 어느 정도 피고 있는데도 발을 구를 수 있을 정도로 넓은 legroom이고요. Armrest를 내리니 이렇게 고급 세단, 에쿠스 같은 거에 있을 법한 버튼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걸 틀어보니까 라디오더라고요. 이게 라디오도 조절할 수 있고 블루투스랑 그런 실내 음악이나 2열에서 조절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armrest 쪽에 버튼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근데 이걸 또 이렇게 올렸을 때 또 공간을 넓게 사용하실 수 있어가지고 <laughs> 팔꿈치로 몇 번 찍어 누르시면 또 이렇게 넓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한 5명이 타고 이동을 해야 된다 하실 때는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엔 이렇게 통풍구랑 방향까지도 조절해 보실 수 있도록 심플하게 콘솔 박스 뒤쪽으로 이렇게 기능들이 있고요. 창문 쪽에 차양막도 있다! 하지만 이 차양막이 있는 것까진 좋은데 조금 욕심을 더해보자면 이 차양막도 전동이었으면 어떨까라는 조금의 아쉬움? 근데 그랬으면 더 비싸졌겠죠? 도어 쪽에 이렇게 크롬으로 음각이 이렇게 또 그랜저라고 새겨져 있는 것도 고급 세단의 한 포인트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열, 2열 저희가 리뷰를 해봤고요. 이제 나가서 마지막으로 클로징 멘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죠.
오늘은 우리 여봉이들에게 현대 더 뉴 그랜저 IG 가솔린 2.5 캘리그래피 모델로 보여드렸습니다. 연식은 2020년식 총 주행거리 10만 2천 킬로대 완전 무사고에 출고가가 4,345만 원인데 오늘 가격 2,460만 원이었습니다. 외부도 생각보다 깨끗했고 내부도 뭐 10만 킬로를 탔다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짙은 회색의 고급스러움에 운전 보조 시스템 360도 around view까지 만나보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차량은 어떤 분들께 추천을 드리냐면 20대 초중반보다는 이제 가족이 있으신 30대, 40대 분들은 요 그랜저 20년식으로 가져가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요, 아래쪽에 댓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번에 더 재밌는 차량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봉이들 또 만나요. 안녕!